천구백칠십삼 년 계축 소띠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누르셨다면 분명 마음에 걸리는 생각이 하나쯤 있으셨을 겁니다. 요즘 일이 더 바빠졌는데도 체력은 예전 같지 않고 위로는 상사의 기대를 감당해야 하고 아래로는 후배들의 속도를 따라가야 하고 집에서는 자녀의 등록금과 부모님의 병원비까지 함께 고민하고 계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다 보니 문득 언제쯤 나를 위한 시간이 생길까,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버텨야 할까, 이런 생각이 마음 한쪽에 남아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생각이 드셨다면 여러분은 지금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전환점 앞에 서 계신 겁니다. 그냥 흘려보내기에는 아까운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천구백칠십삼 년생 소띠 여러분에게 정리가 시작되는 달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일월을 어떻게 보내야 손해 없이 그리고 흔들리지 않고 지나갈 수 있는지를 차분히 정리해 드립니다. 재물의 흐름은 어떻게 정리되고 회수되는지, 건강은 어떤 부분을 특히 살펴야 하는지, 사람 관계에서는 어떤 태도가 가장 편안한지까지 명리를 기준으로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막연한 이야기로 끝나는 운세가 아니라 생활 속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일월이 되도록 저 해월선녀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매달 월별 운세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복의 문을 여는 해월선녀입니다. 그럼 먼저 바로 직전 해였던 이천이십오 년의 흐름부터 천천히 돌아보겠습니다. 먼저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오 년 정말 쉽지 않은 한 해를 보내셨습니다. 열심히 벌어도 나가는 돈이 더 많다는 느낌을 받으셨을 겁니다. 일이 풀릴 듯 하다가도 마지막 순간에 변수가 생겼고 기회가 눈앞에 왔다가 타이밍이 어긋나 놓친 일도 있었을 겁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는 더 버겁게 느껴지셨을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은 척 하셨지만 속으로는 혼자서 많은 것을 감당하고 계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조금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버텨온 시간이 이제 의미를 갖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는 상황이 서서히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명리학에서는 변화의 시간을 지나야 새로운 흐름이 열린다고 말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바로 그 정리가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물과 흙이 만나 형태를 만들어가는 달입니다.
흐트러졌던 생각과 상황이 조금씩 자리를 잡기 시작하고 천천히 가지만 분명한 변화가 시작되는 달입니다. 지금까지 버텨오신 시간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그 시간을 마무리하고 다음 흐름을 준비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사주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계축 소띠 여러분이 어떤 기운을 타고 태어나셨는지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은 계축년입니다. 계는 물의 기운이고 축은 흙의 기운입니다. 여러분은 물과 흙의 기운을 함께 타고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계수라는 물은 큰 강이나 바다가 아니라 빗물이나 이슬 같은 부드러운 물입니다. 아침 풀잎에 맺힌 이슬처럼 조용하지만 사라지지 않는 물이지요. 그래서 천구백칠십삼 년생 분들은 겉으로는 차분해 보여도 속으로는 생각이 깊고 끈기가 강합니다. 말은 많지 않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미 많은 것들이 정리되어 있는 분들입니다. 한번 맡은 일은 끝까지 책임지고 약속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 성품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축토는 겨울의 차가운 흙을 뜻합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묵묵해 보여도 속으로는 오래 버티는 힘이 강한 흙입니다. 그래서 계축생분들은 부드러우면서도 단단하고 유연하면서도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평생을 말없이 책임지며 살아오신 분들이고 누군가의 뒤를 지켜주며 버텨온 인생이었습니다. 그 자체로 정말 대단한 삶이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입니다. 병도 불이고 오도 불이라서 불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물의 기운을 가진 여러분에게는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는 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불은 여러분을 태우는 불이 아닙니다. 차갑게 굳어있던 기운을 서서히 데워주는 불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일월은 그 중에서도 흐름이 조금 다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기축월입니다. 기는 흙이고 축도 흙이라서 흙의 기운이 두 번 들어오는 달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명리의 원리가 작용합니다. 바로 물과 흙이 만나 형태를 만든다는 흐름입니다. 물만 있으면 흘러가 버리지만 흙을 만나면 모양이 잡힙니다. 도자기를 만들 때 물과 흙을 섞어 형태를 빚는 것과 같습니다. 일월의 기토와 축토가 여러분의 계수를 만나 흩어졌던 것들을 붙잡아줍니다. 정리되지 않았던 생각과 상황이 하나씩 자리를 잡기 시작하는 달입니다.
흐르기만 하던 물이 흙을 만나 쓸모있는 형태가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주에도 축토가 있고 일월에도 축토가 다시 들어옵니다. 이를 축축자형이라고 하는데 스스로를 돌아보고 단련하는 기운입니다. 지금까지의 삶을 정리하고 앞으로의 방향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흐름입니다. 여기에 기토는 계수에게 정리할 힘을 보태줍니다. 흩어진 것을 모으고 정리하면 마음이 가벼워지는 달입니다. 그래서 일월은 확장보다 정리, 시작보다 마무리가 잘 맞는 달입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시면 일월을 훨씬 편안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정리의 기운이 재물에서는 어떻게 나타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일월의 재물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재물의 흐름이 막혀 있다고 느끼신 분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벌어도 어딘가로 새어나가고 모아도 손에 남는 것이 적다고 느끼셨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는 그 흐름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일월은 밀렸던 돈이 정산되며 들어오는 달입니다. 그동안 보류되었던 보너스가 일월에 지급될 수도 있고 정산되지 않았던 수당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잊고 있었던 환급금이나 미뤄졌던 금액이 돌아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작년에 빌려주었던 돈이 다시 돌아오는 흐름도 들어옵니다. 이것은 갑자기 큰 돈이 들어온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막혀있던 재물의 흐름이 풀리기 시작한다는 뜻에 가깝습니다. 큰 돈이 아니더라도 작은 돈들이 하나둘 모이면 숨통이 트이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달 재물운에서 이것 하나만 기억하셔도 충분합니다. 일월은 큰 재물을 추구하기보다 정리에 집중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밀린 것을 마무리하고 흩어진 것을 모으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시는 방향이 맞습니다. 큰 투자는 아직 때가 아닙니다. 부동산 매입이나 주식 투자, 사업 확장은 삼월 이후에 검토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일월은 지금 가지고 있는 자산과 흐름을 정확히 점검하는 달입니다. 새로운 투자 제안이 들어온다면 바로 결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축토의 기운은 확장보다 보관과 관리에 더 잘 맞는 기운입니다. 이월과 삼월이 되면 판단이 훨씬 또렷해질 수 있습니다. 그때 다시 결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흐름이 있습니다. 일월에는 흙의 기운이 물의 흐름을 잡아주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돈이 평소처럼 빠르게 나가지 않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오히려 좋은 흐름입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자연스럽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새로운 일을 맡으라는 제안이 들어오면 잠시 시간을 두셔도 괜찮습니다. 일월은 새로 시작하기보다 기존의 일을 마무리하기에 더 좋은 기운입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확장은 이월 이후로 미루시는 편이 안전합니다. 일월에는 자금 흐름을 점검하고 거래처를 정비하는 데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기부터 회수운이 아주 천천히 시작될 수 있습니다. 과거에 투자했던 일이나 베풀었던 인연이 조금씩 다시 연결되는 흐름입니다. 오래전에 빌려주었던 돈이나 끊겼던 연락이 다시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당장은 크지 않더라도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느낌은 분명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소띠분들은 성품이 착해서 남의 부탁을 쉽게 거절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월에 회수되는 재물은 여러분이 오십사 년 동안 책임지며 살아온 결과입니다. 달콤한 말로 투자나 금전적인 부탁을 받게 된다면 조심스럽게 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노후를 준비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지금 지켜낸 재물은 육십 대와 칠십 대의 여러분을 든든하게 지켜줄 버팀목이 됩니다. 일월의 재물운은 걱정할 흐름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달의 정리가 이천이십육 년 전체 재물의 안정을 준비해주는 과정입니다. 정리는 버리는 것이 아니라 여유를 만드는 일입니다. 이제 건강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십사 세는 건강관리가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나이부터는 몸이 조금씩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여성분들은 갱년기의 변화를 느끼기 쉬운 시기이고 남성분들은 성인병 수치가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남녀 모두 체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월에 특히 주의하시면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 일월에는 흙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몸의 수분 흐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본명은 계수로 물의 기운을 가지고 계십니다. 일월에는 기토와 축토가 함께 들어오면서 흙의 기운이 두 배로 강해집니다. 이때 가장 먼저 영향을 받기 쉬운 곳이 소화기입니다. 명리학에서 흙은 위장과 비장을 주관합니다. 그래서 이달에는 소화가 더디거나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습니다. 명절 음식이나 모임이 있더라도 과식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천천히 드시고 배를 조금 덜 채우시는 편이 좋습니다.
찬 음식이나 날 음식보다는 따뜻한 음식이 잘 맞는 달입니다. 따뜻한 국물과 따뜻한 차로 속을 편안하게 해주세요. 생강차와 대추차는 일월에 특히 도움이 됩니다. 생강은 몸을 데워주고 소화를 돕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루에 두세 잔 정도를 천천히 드셔도 괜찮습니다. 또 하나 살펴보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계수의 기운은 신장과 방광, 수분 대사와 관련이 깊습니다. 일월에는 수분의 흐름이 평소보다 더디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물을 너무 많이 드시기보다는 하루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를 고르게 나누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관절과 허리도 함께 살펴보셔야 합니다. 축토는 겨울에 차갑고 습한 땅을 뜻합니다. 이 기운이 강해지면 무릎이나 허리가 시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정도가 잘 맞습니다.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는 것만으로도 몸이 한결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오십사 세는 건강검진을 미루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혹시 미뤄둔 검진이 있다면 일월에 한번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작은 신호를 미리 살피는 것이 큰 병을 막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피로가 계속된다면 쉬어야 할 때이고 어지럽거나 숨이 찬다면 병원을 찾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지금 이 흐름은 걱정하실 운은 아닙니다. 조금만 주의하시면 충분히 관리 가능한 흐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나에게 맞는 건강관리 방법을 찾게 되는 운도 함께 들어와 있습니다. 그동안 불편했던 곳이 서서히 좋아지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아침에 햇볕을 받으며 가볍게 걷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하루 삼십 분 정도의 산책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그동안의 노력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조금 쉬어가도 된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신호를 존중해 주시면 됩니다. 마음 건강도 함께 중요합니다. 오십사 세는 인생을 돌아보며 여러 감정이 올라오는 시기입니다. 가끔 느껴지는 외로움은 실패가 아니라 나를 돌아보라는 신호입니다. 취미를 가져보셔도 좋고 혼자만의 시간을 늘리셔도 좋습니다.
이제는 남의 눈치보다 내가 편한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일월은 그런 자신을 한번 토닥여주는 달로 보내셔도 좋겠습니다. 거울을 보며 고생 많았다고, 이제 조금씩 짐을 내려놓아도 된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휴식은 게으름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이제 사람 관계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일월은 관계를 새로 만들기보다 정리하고 정돈하는 달입니다. 오십사 세는 직장과 가정에서 동시에 역할이 복잡해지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나의 역할과 책임을 다시 정리해야 하는 흐름이 들어옵니다. 후배와의 관계에서 선을 다시 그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동료와의 업무 분담도 명확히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매한 관계는 일월에 가장 큰 피로를 만듭니다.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을 분명히 구분해 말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계수 기운은 부드러워서 거절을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일월만큼은 조금 단호해지셔도 괜찮습니다. 가족관계에서는 자녀 문제가 중심이 됩니다. 진로와 공부, 취업과 결혼 문제로 깊은 대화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제는 방향을 대신 정해주기보다 선택을 존중해주는 태도가 더 큰 힘이 됩니다. 너희 인생이니 너희가 결정하고 우리는 응원하겠다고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말이 자녀에게 가장 큰 안정이 됩니다. 부모님과 관련된 문제로 형제자매 간 의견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혼자 모든 책임을 떠안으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할 수 있는 만큼만 맡고 나머지는 나누는 것이 오래가는 방법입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도 일월에 한번 정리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조용한 시간에 앞으로의 삶과 노후에 대해 대화를 나눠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물과 흙이 만나 형태를 잡듯이 부부관계도 새로운 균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래된 친구들에게 가볍게 안부 연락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오랜 인연은 일월에 다시 이어질수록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반대로 만날수록 지치고 부담되는 관계는 거리를 두셔도 괜찮습니다. 오십사 세부터는 편안한 관계에만 시간을 써도 되는 시기입니다. 억지로 맞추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는 소중합니다. 이제 일월에 꼭 하시면 좋은 행동부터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정리입니다. 집안을 창고 정리하듯이 차분히 정리해 보세요. 옷장과 서랍에서 더 이상 쓰지 않는 물건은 과감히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공간이 비워지면 마음도 함께 가벼워집니다. 둘째는 계획입니다. 일월은 실행보다 방향을 정하는 달입니다. 올해 꼭 지키고 싶은 것 세 가지만 종이에 적어보세요. 건강, 사람, 나를 위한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셋째는 서류 정리입니다. 통장과 보험, 연금과 계약 서류를 한 번에 정리해 두시면 좋습니다. 오십사 세는 노후 준비를 본격적으로 점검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일월에 정리해두면 한 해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이제 일월에 피하시면 좋은 것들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큰 결정을 미루는 것입니다. 일월은 확장보다 보관의 기운이 강한 달입니다. 큰 투자나 자산 이동은 삼월 이후로 미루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는 무리입니다. 오십사 세에는 무리가 바로 몸으로 나타납니다. 피곤하면 쉬시고 아프면 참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셋째는 미루는 습관입니다. 일월은 정리해야 할 것을 미루면 오히려 부담이 커지는 달입니다. 불편한 관계와 밀린 일은 일월 안에 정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는 버리는 것이 아니라 여유를 만드는 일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계축 소띠 여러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이미 흐름을 잡으신 겁니다. 일월을 정리해 볼게요. 일월은 물과 흙이 만나 형태를 잡는 달입니다. 정리의 달입니다. 오십사 세까지 살아오시면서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직장에서도 집에서도 인정받지 못한다고 서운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늘은 알고 있고 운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그 보답이 조용히 시작될 수 있습니다. 평생을 책임지며 살아온 여러분의 인생은 정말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주변에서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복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일월은 천천히 정리하고 차분히 다지는 달입니다. 도자기를 만들 때 물과 흙을 섞어 천천히 빚듯이 급하면 모양이 흐트러지고 정성스럽게 하면 단단하고 아름다운 그릇이 완성됩니다. 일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긍정적인 마음이 잠들어 있던 복을 깨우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편안해질 자격이 있습니다. 이제는 조금씩 짐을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오십사 세부터는 나를 위한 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매일 아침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참 소중한 사람이다. 나는 참 운이 좋은 사람이다. 이 말들이 여러분의 하루를 조금씩 바꿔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일월이 정리되고 단단해지고 복으로 채워지길 마음 깊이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마음 위에 용기가 머무르길, 여러분의 몸 위에 건강이 머무르길, 여러분의 일 위에 흐름이 머무르길, 여러분의 가정 위에 평안이 머무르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댓글에 이 한 문장 꼭 남겨주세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정리가 곧 시작입니다. 이 한 문장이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 첫 방향을 분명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댓글에 간절한 소원을 남겨주시면 저 해월선녀가 마음 모아 정성껏 기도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복의 인연이 됩니다. 구독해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월 운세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복의 문을 여는 해월선녀였습니다. 일월 따뜻하게 보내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이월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